마가복음 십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일 절 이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아멘. 어, 예수님의 가르침 속의 한 부분입니다. 어, 어, 당시나 지금이나 이혼이 흔히 있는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 오늘날에는 좀 다릅니다. 오늘날에는 여자들이 충분히 예, 자신들의 밥거리, 밥벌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성이 주도적으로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이 당시에는 어, 남자가 나가서 벌고 어, 여자는 남자가 벌어다 주는 것으로 살아야 되는 뭐 주로 그런 어떤 사회적인 구조였기 때문에 이, 이혼을 한다는 것은 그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그런 어떤 것이었습니다. 아, 그때 이제 성경 박, 학사, 아, 박사들이 있죠. 성경을 가르치는 바리새인들이 그 예수님을 시험하여서 물었다. 음, 아, 예수님과 그 라이벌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좋은 마음으로 물은 건 아니게 자기들 나름대로의 어떤 룰이 있었으니까 다 뭐 가르친 룰이 있었는데 그 예수님께 뭐 궁금해서 물었는지, 음, 아니면 어떤 트집을 잡으려고 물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트집을 잡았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당시 그, 그 왕이, 헤롯 왕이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를 얻었으니까 뭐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세례자 요한이 예, 그것을 이제 비판하다가 목, 목이 잘려 죽었지 않습니까? 뭐 그런 일, 일도 있었으니까 예, 어떻게 하든 우리가 그 재판 같은 거 벌어지면 어떻게 하든 흠을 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반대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좋지 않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냐, 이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모세가 너에게, 너희에게 뭐라고 얘기했느냐, 율법은 너에게 뭐라고 하더냐 이렇게 물었는데 그들이 어, 이혼 증서를 어, 써주어서 이혼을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냥 막 버리면 안 되고 이건 그 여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인데 어, 그냥 막 버리는 것이 아니고 정식으로 어, 절차를 밟아서 어떤 그 보상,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음, 것을 해주고 어, 그런 어떤 절차를 밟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그냥 막 이혼하고 그러면 안 되죠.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준 것이 중요합니다. 예, 그게 남자의 도리죠. 그렇게 해서 어, 이혼 증서를 주고 이혼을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예, 원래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어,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 이 말은 그 무슨 몸이 하나가 되고 육체적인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정신적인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뭐 밖에서는 서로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같이 여기 모여 있어서 한 교회를 운영해 나갈 때는 하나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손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머리의 역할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교회는 하나의 몸으로 굴러가는 것입니다. 이 몸이 이제 나누어지면 교회가 깨지는 거고 교회가 온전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교회 생활을 할 때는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머리의 역할을 하고 각자가 그, 그 역할 속에서 그 둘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이 맺어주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것이기 때문에 구절 그 사람이 나누지, 나누지, 나누지 못한다. 예, 하, 둘이 아니고 한 몸이다. 팔 절에 한 몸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건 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틀림없이 이거는 하나의 공동체를 의미하는 것이고, 예, 부부도 온전히 그 가정을 꾸리려면은 서로 뭐 딴 마음을 품어서는 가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그 인간관계가 그렇습니다. 친구 관계도 그렇고 한 몸이 된다는 것은 서로 하나의 그 공동체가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엄격하게 어, 어, 부부 관계도 그렇고 예, 교회 관계도 그렇고 어, 어, 서로에게 그 하나의 그 정, 공동체로서의 어떤 그 어, 모습을 지킬 것을 그렇게 그 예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원래는 그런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우리는 그 여러 공동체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 우리는 크게 보면 대한민국의 하나의 국민입니다. 뭐 모든 권력의 에, 권력은 국민에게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하기도 하는데, 여하튼 간에 그렇든 말든 간에 우리는 어차피 한 배를 탔습니다. 미국은 미국, 미국 나름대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나름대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게 찢어져서는 안 됩니다. 한 마음을 품어야죠. 근데 뭐 그 정치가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억지로 사람들을 선동해가지고 뭐, 어, 보수다 진보다 이렇게 뭐 억지로 막 갈라놓으려고 하지만은 그렇게 되면 이 나라가 제대로, 어, 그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한 마음이 돼야 됩니다. 한 마음. 예. 그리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 갈리고 서로 그, 어, 충돌하고 할 것이 아니고, 약간 여전히 부부싸움은 있어도 부부싸움 하지 않습니까? 보통 해도 어, 공동체는 깨지지 않습니다. 서로서로 이제 그, 어, 부축해가지고 서로 보충해가지고, 어, 끌고 나가는 것입니다. 어, 사람 관계 우습게 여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튼간에 내가 뭐, 어, 친구를 사귀든 교회에 소-, 소속이 되든 간에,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관계들을 함부로, 어, 버리지 않, 버리지 말고 하나의 공동체로 우리가, 어, 함께 뭉쳐서 나갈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음, 그 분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원래부터 둘이 아니다, 한 몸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예, 이 말씀들 우리가, 어, 기억하고 한 주를 함께 기도해 주면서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